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2017학년도 6월 모평, 고3 모평입니다. 34번 문제, 빈칸 추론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읽고요. 그래서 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을 여러분들 내용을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지문 읽어 내려가면서 단서가 되는 문장을 토대로 답과 연결시키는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빈칸이 있는 문장 먼저 보죠. 자, 보면요. 중간에 있네요. 보면요. 이 원주민들은요, 여깁니다. 빈칸의 내용을요. 그러면요, 여기 들어가 있는, 뭐, 뒤에는 이러이러이러한 걸 통해서 라고 다 부사구의 내용인 건데 냅두고요. 자, 원주민들은 이 빈칸의 내용을 여겨요. 이 말은 뭐야? 여기에 들어갈 내용은 뭐야? 원주민들의 어떤 생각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위에서 읽어가면서 보죠. 원주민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요. 자, 하나의 눈에 띄는 면은요. 뭐에 있어서요? 이 원주민 문화에 있어서 하나의 눈에 띄는 면은요. 어떤 거라는 거예요? 개념이라는 거죠. 뭐에 대한 개념이요? 토테미즘이라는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토테미즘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토테미즘에서요. 이 부족들이 뭐 할 때? 태어났을 때요. 여겨집니다. 뭐라고 여겨져요? 자연의 어떤 부분으로서 영혼과 정체성으로서 여겨집니다. 해서 지금 아까 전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내용이 뭐였어요? 원주민들의 생각인데 원주민 문화에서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단서 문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자연과 자신들을 동일시하는 관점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인 거죠. 계속 볼게요. 이런 관점은요. 어떤 관점이에요? 이 지구와 이 지구의 풍요를 뭐로서 고유한 자신들의 어떤 부분으로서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같이 보는 거죠. 자연과 자신들을요. 이런 관점은요. 분명하게요. rules out 하면 배제하다는 뜻인 거죠. 어떤 걸요? mistreatment 하면 학대를 의미합니다. 학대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환경에 대한 학대를 배제하고 있죠. 왜냐면요. 뒤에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오직요. 어떻게 자기 자신에 대한 파괴가 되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하죠. 왜요? 자연과 자신이 동일시되는 상황에서 자연을 학대한다면 이건 본인의 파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내용과 논지가 같게끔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든 지금 이 두 번째 문장이든 요걸 가지고 사실 충분히 문제 풀 수 있었어야 됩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죠. 보면요. 이 이제 토테미즘의 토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이 토템은요.
물건 이상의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포함하고 있어요. 어떤 걸 포함하고 있어요? 지금 세 가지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요? 의식적인, 정신적인 의례, 그 다음에 구전적인 역사, 그리고요, 조직을 포함하고 있답니다. 이 조직은 어떤 조직이에요? 지금 의식을 할 수 있는 오두막의 조직인데요. 이 오두막은요, 또 어떤 곳이에요? 기록들이 어떤 기록이에요? 이 영원의 과거의 여행의 경로의 기록들이 교환되어질 수도 있고요. 누구와요? 다른 사람과요. 그리고 뭐 하는 거요? 신화로서 전환되어질 수 있는 이 의식적인 오두막의 이 조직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렵지만 아, 이런 게 뭔가 토템의 어떤 구성 요소구나. 이 정도만 알면 돼요. 그렇죠? 계속 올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이러한 주요한 동기는요. 이렇게 하는 주요한 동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이게 또 다시 한번 얘기하겠죠. 왜 지금 이 토템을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다시 한번 말하고 있죠. 이 주된 동기는요. 어떤 거라는 거예요? 보존하는 거죠. 뭐를요? 이 부족의 신화를요. 그리고요. 뭐 하는 거예요? 이 밑에 별표단으로 나왔습니다. 병합하고 공유하는 겁니다. 뭐를요? 그 개개인들의 어떤 기원을 자연과 병합하고 공유하는 것입니다. 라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원주민들은요, 이러이러이러한 내용을 여깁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의 생각에 대해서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답을 한번 봐보죠. 보면 1번 볼게요. 자, 보면요. 그들 자신을요, 뭐로서 여기는 거예요? 이 자연과, 헐은 이때 자연을 의미하는 거죠. 이 자연의 어떤 풍부함과 공존할 수 없는 것으로서 여기는 거. 아니죠. 이거 아예 반대되는 내용인 거죠. 1번 해당 사항 없고요. 2번 보면요. 그들의 신화를요, 뭐로서 여기는 거야? 주요한 동기로서. 뭐를 향한? 개인주의를 향한? 개인주의 언급한 바가 없습니다. 3번 보면요. 그들의 정체성을 여깁니다. 뭐로서? self-contained 하면 이건 독립적인이라는 뜻이죠. 독립적이게 되는 것으로서. 뭘로부터? 주변 환경으로부터. 아니죠. 환경과 본인이 굉장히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원주민들의 생각이니까 3번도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4번 보면요. 환경과의 그들의 관계를 여기는 거죠. 뭐와? 조화로운 단일된 연속체로서요. 그쵸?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쵸? 하나라고 생각해야 되는 이런 게 답이 돼야 되죠. 5번 보면요. 그들의 이런 의식을 뭐로서 여기는 거예요?
게이트웨이 하면 관문이죠. 어떤 관문입니까? 그들의 기원으로부터 그들을 멀어지게 만드는 관문으로서 여기면서. 아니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